아니요.
Yeah. Oh, oh, yeah.
자, 다들 준비됐어?
쉽지 않.
당연히 스틱 안 잊어버리죠. 오늘 구월 십팔 일 금요일 이제 하이킹 시작합니다. 다들 hi, good morning, good morning. 오케이. 자, 조심해서 잘 갔다 오자.
아, 보기 안 좋다.
다들 잘 오고 있나? 자, 자. Yep. Let's go. 여기는 후벌댐입니다. 야, 성식 가방 좋은데? 멋져. Yeah. We are here. 왼쪽으로 해서 올라가. 올라가. 요 bridge 여기, 어, 요, 여기 뭐니? 이 플랫폼 위로 올라가 봐. 이게 댐이었어. 댐이 없어진 거지. Nice, right? 멋지지? 좋지. Leaves are changing colors.
여기다 짚라인을 하나 해놓으면
자빠지지 않아요. 아, 물소리. Trail marker가 보이네. 어, 어,
조심해. 아, 이거 유튜브.
음, 뭐라고? 아니?
편집해가지고 이렇게 올린다.
<laughs> 아, 나는 여, 영어가 됩니다. <laughs> I can speak English. 가, 가, 가.
모두가 돌아간 자리
Avalanche Lake까지는. 아, 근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올라갔다 내려왔다. 그래.
행복한 걸음으로 갈까?
가, 그냥.
정말 바라던 꿈들을 이룬 걸까?
거기서 내가 볼 때는 가기가 좀 어려울 거야. 오케이, go go go. 잘 가고, nice.
밀렸던 숙제를 하듯 빼곡히 적힌 많은 다짐들 벌써 일어난 눈부신 해가 보여.
Good job. 뭐래? Vomit해? Don't skip? 어.
또 하루가 가고 내일은
어, come. Please come back.
또 오고 이 세상은 바삐 움직이고 그렇게 앞만 보며 걸어가란 아버지 말에
수고했어.
울고
물 한잔 할래? 괜찮아? Are you sure? Okay.
셀수록 가슴이 아픈 엄마의 늘어만 가는 주름 조금 늦어도 괜찮단 입맞춤에 또 하루가 가고 내일은
Avalanche Lake.
또 오고
Avalanche.
이 세상은
Go.
바삐 움직이고 그렇게 앞만 보며 걸어가란 아버지 말에 한참을
여기서 사진을 찍어야 아,
울고 다짐을
그래. 사진 찍어야 돼.
해보고 어제 걷던 나의 흔적들은 푸르른 하늘 위로 나의 꿈을 찾아 떠나고 난 고집스런 내일 앞에 약속을 하고 매일.
So nice. This is Matilda's hitch. Okay, go ahead. I'm gonna take a picture.
내가 찍어줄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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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kay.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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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가 봐. Go ahead, ready.
Don't worry.
너가 봐.
아니, 내가 사진 찍을. 아, 괜찮아. It's okay. 자,
아, 멋있다 진짜.
진짜 멋있지?
여기 봐. 자, 하나, 둘, 셋.
어.
Ready.
자, 봉인아, 여기가 어딥니까? 어, 맞습니다. Lake Cauldron 맞습니다. 하, 우리는 텐트 사이트, 캠핑 사이트를 찾아야지. 그지? 아, 봉인아, 나 위에 그거 있어. 이 위에 뭐니? 어. 야야, 이파리 치우지 마, 성식아. 그 위에다 깔면 따뜻해. Yay, we found a campsite. Very good. Happy, happy, happy. Time for lunch. Woo!
의자도 있고.
어, 진짜 좋다, 여기. 여기서 자리도 되게 넓어. 어, 그러니까. Yeah, we got lucky.